GD입니다. 자, 오랜만에 에이다 제가 가지고 여러분들 얘기할 건데, 에이다가 이제는 반등이 나올 때가 되는 거예요. <laughs> 에이, 맨날 나온다면서 왜 안 나와요? 에이, 진짜 나옵니다. 보세요. 지금 반등 나오는 거 보이시죠? 바닥 다지고 신호까지 나왔어요. 자, 이것은 GD의 화살표 지금 나온 겁니다. 상승 화살표 나온 거예요. 이제 슬슬 바닥 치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안착 이런 식으로 갈. 자, 뭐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될 수밖에 없는지 오늘 GD 영상에서 싹 다 한번 이야기를 해 볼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진행해 볼 거고요. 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첫 번째, 아시아 최대 국가. 무슨 최대 국가입니까? 2차 전지. 특히 배터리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뭐죠? 니켈이죠. 얘네가 어마무시한 광산을 갖고 있습니다. 즉, 천연 자원이 너무 많아요. 어디입니까? 이 나라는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자, 인도네시아 우리가 무시할 게 아니죠. 자, 인도네시아 한번 보세요. 2030년까지 어떻게 한다고? 세계 7위. 왜 가능할까요? 젊은 층이 일단 많고요. 스마트 보급률이 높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배터리 있죠? 배터리 원료가 진짜 쏟아 부어지고 있다니까요. 니켈 이게 엄청난 돈입니다. 그게 바로 인도네시아예요. 근데 이 2억 7천만 명의 인구를 자랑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약 4배 가까운 인구를 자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뭐하고 있죠? 암호화폐. 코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원문 가지고 얘기합니다. 가장 정확하고 가장 빠르기 때문이죠. 뭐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XRP, 카르다노 에이다 trading given, green light. 여기서 말하는 그린 라이트는 상승을 말하는 거죠. 우리는 레드 라이트가 상승이죠. 반대입니다. 인도네시아에 자세하게 그린 라이트가 지금 들어왔다. 자, XRP 카르다노가 대표적인 거고요. 거기뿐만 아니라 499개의 다른 crypto 자산도 마찬가지로 인도네시아에서 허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거래할 수 있도록 허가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글로벌 블록체인 리포트 회사 우에서 얘기했죠. 인도네시아 정부는요, crypto의 암호화폐 시장을 완벽하게 지금 상장을 시키면서 진행을 시킬 것이고, 자, 보세요. 비트, 이더, 라이트코인, 솔라나, 에이다 여기 있네요. XRP도 있네요. 도트도 있고요. 샌드도 있습니다. 등등등 몇 개, 약 501대의 암호화폐를 상장을 시켜버렸습니다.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SEC가 증권이라고 얘기한 걸 다 상장시켜버렸습니다. 이거 완전 반기든 건데, 그쵸? <laughs> 아무튼 보시면 여기 뭐 대부분 암호화폐 지금 다 상장이 됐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뭐 이제는 보이시죠? 로켓 불기둥 이제 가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왜? 인도네시아의 어마무시한 자금력이 강하게 들어올 것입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지금 암호화폐 자금 빠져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들어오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심지어 인도네시아 무역부에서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완전 정부에서 대놓고 밀겠다는 겁니다. 그쵸? 자, 트레이딩, 선물, 4년간 상품거래 감독 규정을 규정하고 2023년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여기 나오죠? 그대로 진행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June, July, August 6월달이죠. 6월 초에 이야기했어요. SEC는요. 코인베이스하고 뭐 이거 다 아시잖아요. 바이낸스 기소하고 코인베이스 기소하고 거기다가 이거 다 저기 뭐지? 증권이라고 얘기했던 게 뭐 카르다노, 솔라나, 폴리곤, 매틱, 응? 샌드박스 이런 거 다 증권이라고 얘기했는데 불구하고 인도네시아가 다 상장시켜 버렸습니다. 근데 솔직히 우리 솔직히 집시다. 에이다 한 번이라도 거래 안 해보신 분 계신가요? 솔라나는 어떻고요? 솔라나는요, 미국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암호화폐예요. 폴리곤 마찬가지고요. 샌드박스도 마찬가지죠. 곧잘 많이 합니다. 그쵸? 근데 얘네가 증권이라고 다 규정해버리면 XRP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황당한 거예요. 그쵸? 하지만 이런 거 다 무시해버리자 이거예요. 왜? 인도네시아는 독자적인 지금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보세요. 올해 초 리포트가 나왔었죠. 금융서비스 당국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여기 금융서비스 당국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정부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는 올해 설립할 거야. 암호화폐. 진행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자금 분명히 들어올 거고요. 자, 보세요. 우회적으로 인도네시아 시장을 우회적으로 돌아와서 들어온 자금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US에 있는 자금들 얼마나 괴롭습니까? 여기서 SEC가 시도 없이 계속 쳐내니 얘가 어디에 들어갔었죠? 홍콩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홍콩은 뭐죠? 홍콩 시장은 중국이에요. 아, 물론 아직은 아니지만 중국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약간 불안해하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어떻죠? 아니죠. 인도네시아는 전혀 그런 분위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홍콩 시장보다 인도네시아 시장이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자금이 들어오면 이쪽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뭐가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다, 대표적으로 에이다, 비트이더, 라이트코인, 솔라나, 에이다, XRP 등등등. 얘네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갈 수밖에 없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세요. 그래서 그런가요? 이제는 반등을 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이제는 매수 타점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간밤에 주말에 어떤 일이 있었냐? 앱토스 역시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토요일날 6월 17일 기준으로 나왔었고요. 강하게 양봉 뚫고 나갔습니다. 자, 타점 준 가장 큰 이유는 요거 보이죠? RSI 지수가 빌빌빌거리고 있네. 근데 뚫고 올라왔습니다. 이건 뭐죠? 예, 봄에 피는 새싹이 핀 겁니다. 이제는 날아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들 워낙 그 뭐죠? 운영하고 있는 방이 많아가지고 안 보신대요. 자, 카톡 방은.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개인 번호 4번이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죠? 거기에 4번으로 보내주시면요. 문자를 통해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드린다는 거예요. 자, 실시간 매수 신호, 이거 뭔 뜻입니까? 사란 얘기예요. 실시간으로 앱토스 매수 가격, 보유기간, 그리고 오픈방에서 공개. 이건 뭐죠? 매도 타점. 매도 여기 없잖아요.
오픈방에서 매도 타점은 얘기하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큰 수익 내라고 말씀드렸고요. 타점 뭐 앱토스 나왔다. 진짜 오랜만 시바이유. 자, 밈코인의 대강자 시바이누도 역시 보세요. RSI 지수 보세요. 빌빌 기고 있었죠? 근데 쳐 올렸네. 예? 그럼 뭐죠? 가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시바이누도 여러분들께 문자 안내를 통해서 드리면서 토요일날 드렸어요. 개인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로 4번이라고 딱 보내주시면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신호를 딱 드린다는 겁니다. 자, 종목명 매수 가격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0.00 요거 제외한 겁니다. 헷갈리니까 요거만 그냥 숫자만 한 거예요. 뭐 다들 아실 거고. 자, 오픈방에서 공개한다. 뭐 보유기간은 매도 타점은 함께 나누고 있는 오픈방에 지금 오픈해놨습니다. 다 받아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그냥 제가 한번 써볼까? 8483-1556번으로요. 4번 또는 GD라고 보내주시면 단타 매매 타점 무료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GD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